가방을 도둑맞았어요? 어디? 아싸 내가 도와줄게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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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오케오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 어디냐? 여기있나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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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저기 뒤에 있었구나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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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수 없어 hey, 짜아아아 잠깐만! 아 <laughs> <laughs> 여기 이렇게 핫도그 가게 옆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가만 히 냅두네. 이거 옆에 서있어 옆에 좀서 있을 수도 있지. 서 있을 수도 있지 좀 정당방이야 이거 정당방이? 정당방이라고? 아야! 아니. 아! 거기를 맞다니, 사망해. 배드라이버. 안 돼, 안 돼, 떨어지면 안 돼. 아. 아니, 우에. 야, 슈퍼카, don't 슈퍼카. 짠. 이제 g 이 차는 집. o 어? 어? 나 그거 갖고 싶어 그 자동차 갖고 싶어 그거 아유 그거 갖고 싶은데 아유 그거 갖고 싶은데 그 자자차차그 자동차 귀여운 자동차 나도 타고 자은차 아유 o 자동차 자동차 내놔 자동차 t 이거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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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거 <웃음> 너무 <웃음> 갖고 싶었어요. <여러분. 웃음> 너무 갖고 싶었어 이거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일본 <laughs> <laughs> 이거 너무 이 자동차 갖고 싶어. <laughs> 슈퍼카 말고 귀여운 거. 가졌다내 거야 이제. 이제 넌내 거야 이제. <laughs> 1분나 이거 좋아 이거 이거 이거. 이거. 이거 저거 사야겠어 저거. 사수 여러분 <laughs> 조명. 색깔 바꾸고 색깔 바꾸고 싶으면 도색 일차 색상. 이뻐 아이스크림 자동차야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 우리 자동차. 아. You got lucky, buddy. 도망가자, 도망가자. <laughs> 아! 띠리링 달려, 들려 붕붕이 흠집니다. 안 돼, 붕붕이 흠지면. 아! <laughs> 이게 이게 뭐야? <laughs> 여러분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, 여러분? <laughs> 이거가 붕붕에서 튕겨, 튕겨 날아가다니. <laughs> 이거가 어디에. 어떻게... 붕붕아, 내가 그렇게 싫은 거야? 붕붕아. <laughs> 언제, 언제 또 이렇게 멀리멀리 멀리 있는 대로 돌아가나? 이게 <laughs> 갔나? Nice <laughs> 자, 붕붕아, 자, 붕붕이의 날개가 차문이! 이러다가 또 튕겨 날라가겠어. 여러분, 문짝이 떨어져서 문짝이 너무 약합니다. 우리 붕붕이 핑크색 날개가. 붕붕이 핑크색 날개가 떨어지다니. 자, 북으로 가도록 하죠. 북으로 드디어 짜자자, 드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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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 드디어 <웃음> 드디어 만났다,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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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이정도면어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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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오오오오 s c r i o r 이건 ㅋ ㅋ ㅋ d e t e 왜때려요어 아니 이 d i 아니 또경찰또 따라올 수 있으니까 j u 어 t a 어 l q 이야리 k 이 r y 이 u 리 c 이 이거 이이이 이거 이거! 아니! 정말 다짜고짜 빼는구나. 다짜고짜 언니 정말 얘가, 얘가 나 죽어. 이러다가 이러다 죽는다고, 이러다가 어 죽겠네, 죽겠네. 이러다가 이러다가 죽겠네. 이러다가 내 소방차를 뺏길 순 없지. 내 소방차 물좀 뿌릴 수도 있지. 시원하게 <laughs> 그죠? 물체 프리스피치 노무한거 아닌가? <laughs> 이건 이건 내 거야 이거는 커플인가? <laughs> 거, 커플 커플 커 지옥이야 커플 지옥 <laughs> 재어 <laughs> 커플 지옥이다. 거기, 청춘을 불태우고 있구만, 청춘을. 청춘의 찬물을 부어주지. <laughs> 경찰 또, 아주 나쁜 짓좀 하려니까 경찰이 자꾸만.